잠깐 문제 좀 볼게요. 40, 어? 깜짝이야, 씨. 윗글에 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OX 문제죠. 서안무사는, 서원수는, 태자는 됐어. 요 세 명이 하는 대사와 행동에 좀 주목해보자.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OX 문제고요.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해 봅시다. 쌍주기연은 서천흥이 천자 중심의 위계 질서를 회복하고 얘가 주인공이네. 충효의 가치를 구현하는 내용의 영웅소설이다. 이 작품의 인물은 전형적인 영웅소설과 다른 행동을 보이는데 영웅과 적대국 인물이 충효의 가치를 각자의 방식으로 구현한다. 우와. 주인공의 나라가 있어. 적대국에도 나라가 있지. 나는 나 나름대로 충효를 지키고 저기서도 나름대로 충효를 지키고 있어. 적대국 인물이 영웅의 효실천에 일조하는 것. 내가 저것들을 싹 쓸어버리를 대장군이거든. 근데 우리 아버지가 저쪽에 잡혀 있어. 근데 저쪽 나라에서 우리 아버지한테 엄청 잘해주고 있었던 거야. 이렇게 아버지 안 죽이고 살려놨어. 내가 효도할 수 있게 도와준 거지, 저쪽 애들이. 위기 상황에서 적대국 인물 간의 현실 대응 태도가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저쪽 나라에서 누구는 나랑 진짜 죽을 때까지 한번 싸워보고 싶고 누구는 그러지 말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냥 그런 얘기인 거예요. 앞부분으로 넘어봅시다. 천천히 살펴보죠. 주인공이 누구라고? 서천홍이라고. 제후국인 남만국은 적대국이에요. 명나라 변방에 침범을 하자 이 둘이 갈등 관계죠. 명나라 천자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서경을 남만국의 안무사로 파견을 한다. 요 서경이 누구냐? 이 글의 주인공 서천홍의 아버지예요. 서천홍의 아버지야. 서경이 사신으로 떠난 후에 남만국에 잡혀 돌아오지 않자 큰일 났네. 그의 아들 서천홍이 아버지를 구하고 국난을 해결하기 위해 대원수로 출정을 한다. 아버지를 구하고 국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충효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때의 남만태자는 적국이잖아. 적국. 우리 아버지 잡아놓은 나라의 태자잖아. 나쁜 놈이지. 아니야. 섬으로 유배된 서경을 극진히 대접한다. 이렇게. 어느 날 태자가 근심하는 빛이 얼굴에 가득하여 말했다. 그 사이 부왕, 여기에서 누구? 부왕은 남만국의 왕. 명나라와 전쟁을 하셨는데 우리의 장수와 군사들이 죽은 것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다 하더이다. 듣자니 명나라의 장수 가운데 대원수 누구? 서천흥이는 공의 아드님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 공 누구? 서경. 부왕께선 이를 아시고 대인을 서경씨를 군중에 데려다 볼모로 잡아 아드님 서천흥이로 하여금 귀순케 하고자 하나이다. 서천흥이의 아버지를 볼모로 잡아놓은 이유가 있어. 항복하게 하려고. 그래서 소자에게 태자, 남만국 태자죠. 대인을 서경을 군중으로 데려오라고 명령하셨지만 아무리 부왕의 명이라고 해도 소자가 이를 차마 행하지 못하겠습니다. 내가 아저씨를 볼모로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소자가 신복으로 하여금 천리마 두 필을 준비하게 하였으니 산골짜기 좁은 길로 남모르게 명나라 진영으로 가시죠. 헉, 탈출을 도와주고 있어. 그 후에 부왕의 목숨을 구하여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만국, 남만국이 아주 망하게 하지 마시죠. 정리하면 태자가 서경을 어떻게 풀어줘. 그리고 너 명나라로 가면 서천흥이가 진짜 뒤도 보지 않고 우리나라 엄청 공격하고 전쟁할 건데 그때 우리나라 망하지 않게 해줘. 어허. 풀어줘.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남만국 쉽게 그냥 쓸까? 살려줘. 힘 좀 써줘요. 할배, 아저씨. 서안무사가 위로하면서 말했다. 서경, 내가 어찌 그대의 인정 있는 마음을 잊겠는가? 오케이. 나중에 꼭 도와줄게.
그리고는 작별을 했다. 천리마로 타고 종자와 함께 명나라 진영으로 향했다. 서경 입장에서에 보면 위기를 탈출한 거지. 이때 서원수가 이름 자꾸 헷갈린다. 이 아저씨 누름이야. 서천흥 씨가 길협을 놓아 보낸 뒤로 또 싸우러 나아가 적장 수십 명을 죽이며 승승장구하며 빼앗겼던 고을을 회복하고 남만국의 수만 병사를 죽이니 그 위엄이 만국에 크게 떨쳤다. 확실히 서천흥이 영웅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지. 전쟁 잘해. 만왕이 군영의 문을 닫고 서안무사를 잡아오기를 기다렸다. 왜? 서안무사 서경씨를 볼모로 잡아서 전쟁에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서 인지를 보여주는 거지. 야, 여기 니네 아버지 있는데? 이거지. 서원수가 여러 날 싸움을 돋우었지만 만왕이 끝내 안전한 곳에 드러나가 나오지 않으니 달리 어찌할 도리가 없어 승전한 표문을 천자에게 보낸 뒤, 전하, 저희들이 만국을 때려잡으려고 하는데 짱 박혀가지고 틀어나오지를 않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전쟁에 승리한 것 같아요. 라고 천자에게 편지를 보낸 후 여러 장수들과 묘책을 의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밀스럽게 한 병사가 들어와 고했다. 니네 아버지 왔다 라면서 니네 아버지라고는 하지는 않고 그냥 아주 간단한 정보를 전달해주는 역할 해주는 정도? 군영 바깥문에 우리나라 명나라 사람 한 명과 만국 사람 한 명이 와서 서찰 한 통을 전해달라고 하기에 바칩니다. 편지를 먼저 보냈지. 야, 내가 니네 대원수, 니네 대빵 아버지거든. 빨리 내 아들 데려와가 아니라 편지를 먼저 보내줬어. 서원수가 그 사찰을 떼어보니 서찰의 내용은 이러하다. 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만왕의 명으로 10여 년 동안 만국에서 치욕을 감내하던 안무사 서경이다. 자신의 정체. 도움을 준 사람이 있어 목숨을 보전하여 달아나왔으니 오신 대원수는 뉘신지 몰라도 지금의 대원수가 자기 아들인데 아들인지 아직 몰라.
빨리 바삐 만나기를 바라오. 서천흥이가 이 편지 보면서 무슨 생각할까? 우리 아버지다. 버선발로 뛰어나가야지. 이 말을 다 읽고 마음이 떨리고 정신이 아득하였지만 바삐 군영의 문 밖으로 나아가 봤더니 자기 아버지의 머리가 백발이고 모습이 수척하였으나 외양묘사 뚜렷한 부친이었다. 아버지! 한번 부르고 몹시 슬프고 가슴이 아파 정신이 혼미하여 까무라쳤다. 서안무사가 서경씨가 자신의 아들 서원수 서천흥이를 보니 사신으로 떠날 땐 6살이었는데 지금은 엄연한 대장이니 어찌 알아보리요. 처음엔 자기 아들 몰라봤어. 다음 대장인지 어찌 알아보리요. 이 대사한 거 누구야? 서술자야. 고전소설에 자주 나오는 서술자의 개입, 편집자적 논평이 드러나 있는 부분이지. 서안무사는 서원수가 아버지라는 소리에 따라 어? 아들이네. 같이 통곡. 그리고 서원수를 안아보니 호흡이 멎는지라. 근데 대단하지 않냐? 16살의 대장군인데? 이렇게. 서원수를 안아보니 호흡이 멈춰서 급작이 놀라 주물렀다. 서원수가 서천흥이 눈을 뜨니 서안무사 아버지가 어루만져 위로하기를 살아서 만나니 기쁘기 그지없다만 이롭지 못한 시름과 슬픔을 드러내지 마라. 왜? 너는 대원수니까. 모든 장군들이 서로 위로하며 축하하는 소리가 떠들썩했다. 서원수가 조용히 부친을 모시고 그간의 고난과 재앙을 슬퍼하며 근심스럽게 말을 했다. 어쩌고 저쩌고 이제 딱 맞붙기 시작인 거야, 두 군대가. 이때 남만의 태자가 사실상 우리 편 서안무사를 보낸 후 곡승상과 의논을 했다. 남만의 승상이죠. 아무 때라도 아군, 남만국은 반드시 패할 것이요. 서원수, 서천흥이가 이제 그만할까? 서원수가 누군지? 서원수가 장수로서의 지략이 손무오기 제갈량의 버금가오 상대의 능력을 인정.
까마귀가 모인 것 같은 병졸로서 오합지졸. 어찌 당해낼 수 있으리요. 자신들이 패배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거지. 이 때문에 서안무사를 살려보내 은혜를 끼친 거지. 우와, 완전 big picture. 저쪽에 대원수의 아버지를 잘 해줘. 그 아버지를 통해서 로비하는 거야. 우리 좀 봐줘. 이렇게 죽이지 마. 이건 거지. 대왕께서 만일 봉변을 당할지라도 남만왕이죠. 서안무사는 인자하고 후덕한 어른이요. 인물의 평가. 서원수는 충직하고 효성스러운 군자니 인물에 대한 평가. 필히 구할 것이요. 경과 함께 나아가서 우리 아버지에게 귀순하도록 간하여 보자. 명나라하고 한판 뜨려고 하는 아버지를 설득해서 항복하자고 설득시키자. 그리고 명나라 군영을 향해 떠났는데 도중에 패잔군을 만나 만왕이 사로잡혔다라는 소식을 듣고 태자가 목 놓아 슬프게 울며 말했다. 확실히 태자도 자기 아버지가 잡혔다니까 울어. 효를 실천하는 인물이 맞아. 이건 거지. 아, 그리고 필히 구하여 줄 것이다. 요 부분은 타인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계획하고 있는 거지. 시도하고 있는 거죠. 그 정도지. 내 힘으로 명나라를 뭐 어떻게 하겠다 이게 아닌 거니까. 뒤에 부왕께서 내 말을 듣지 않으니 이 봉변을 당한 것은 국군이 불행함이로다. 급히 길을 재촉해 명나라 군영에 다다르자 태자가 윗옷 한쪽을 벗어 등에 형장을 진 채로 손가락을 깨물어 항복문서를 쓰고는, 항복문서 쓴 건 누구야? 태자야. 잘 기억해. 명나라 선봉 군대가 태자를 잡아 중군의 아래니 서원수가 명을 내려 태자 데려와. 태자가 코를 땅에 대고 엉금엉금 무릎으로 기어 항복문서를 올렸다. 서원수가 항복문서를 받고 태자가 부친 서안무사를 후하게 대접한 은혜를 생각하니, 여기 앞에 납작 엎드려가지고 항복문서를 바치고 있는 애가 우리 아버지한테 엄청 잘해줬었던 애야. 그러니까 나는 얘를 모질게 못하지.
자기 아버지를 대접한 은혜를 생각하니 어찌 감격하지 않으리요. 여기도 서술자의 개입이 드러나 있죠. 한 번은 쓰자. 편집자적 논평. 무슨 말이에요? 소설 속이 아니라 소설 밖의 인물이 사건을 평가하는 겁니다. 그게 편집자적 논평. 군사에게 명하여 큰 칼과 남만 왕의 옥새를 빼앗고 장막안으로 불러들었더니 두 번 절하며 말했다. 우리 아버지의 죄는 마땅히 면하지 못하겠지만 저희 아버지의 본심이 아니었습니다. 간신의 충동질로 말미한 거였지. 우리 아버지 솔직히 명나라하고 전쟁하고 싶어 하시지 않았어요. 원수는 다시 살려주는 은혜를 내리고 천자께 아뢰어 우리 아버지 목숨을 살려주시면 대대로 황제의 은혜에 감사하고 원수의 덕을 잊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며 눈물이 얼굴에 가득했다. 서원수가 태자를 봤더니 말이 부드럽고 온화하고 기상도 활달한 게 아니라 야, 얘가 진짜 국왕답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다. 이것도 역시 인물에 대한 평가. 만왕의 죄악은 천벌을 면하기 어렵고 내가 또한 남만의 씨 하나도 남기지 않아 후세 사람의 근심이 없도록 하려고 했었는데 원래의 의도. 그대를 <laughs> 보니 하늘이 오히려 남만에게 복을 주심이로다. 마음을 바꿔. 내 어찌 하늘의 뜻을 거역할 것이며 가친께서 우리 아버지 누구 서경씨 10년 동안 그대의 은혜를 많이 입었으니 당연히 천자께 아뢰어 만왕의 목숨을 구할 것이다. 니네 아버지 죽이지 않을게. 그리고 즉시 군대를 돌이킬 것이니 간신 말고 어진이를 얻어 남만의 백성을 살피고 어루만져 다른 근심이 없게 하라. 상대의 요청을 승낙하고 이래 이래 해라 라고 명령을 내리고 있는 거죠. 태자가 거듭거듭 절하고 고마워하며 마음속으로 칭송했다. 내가 서안무사가 오늘날의 제일로 알았는데 그 아들은 젊었고 풍채가 갑절이나 더 낫구나. 허, 내가 본 사람 중에 서경씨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 아들 서천흥이가 더 최고네.
역시 인물에 대한 평가. 서원수가 표문을 올렸으니 만왕을 사로잡고 남만의 태자가 귀순해 왔는데 태자가 인자하고 효성스러워 남만의 왕이 될 만합디다. 만왕은 용렬한 데다가 어리석어 죄를 용서할지언정 다시 나란 일을 맡게 할 수가 없으니까 태자를 왕으로 봉하여 천자의 은혜에 감사하도록 하게 하자 아랜 것으로 황제의 명을 기다렸습니다. 얘 아버지는 죽이지 않고 용서해 주시죠. 근데 그 아들놈은 괜찮더라고요. 얘가 다시 왕자리에 올라가기는 못하겠지만 얘를 왕으로 세우면 저희 명나라에 충성 다할 것 같아요. 전하, 폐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라고 편지를 썼다. 천자가 어이 그래요? 라고 얘기해 주겠지. 43, 4, 5 세 문제 2분 드릴 거예요. 시작. 호주 갔다 왔어? 왜 맨날 이렇게 눈이 마주치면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 같지?
네! 43번. 서안무사는 재회전에 서원수에게 아들에게 먼저 편지 보냈죠. 아들인지 모르고 보냈지. 서안무사는 서원수를 보자마자 자신의 알아차렸다? 아니요. 앞부분에 놓으면 어찌 알아볼 수 있었겠는가. 어디가 있어? 어디가 있어? 그의 아들을 어찌 알아볼 수 있었겠는가? 한 번에 못 알아보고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그제서야 아는 거지. 그러니까 2번 틀린 얘기죠. 서원수는 만왕을 잡기 전에 승전한 표문을 먼저 보냈다. 아까 그랬잖아요. 쟤네들 짱 박혀서 안 나오는데 이거 사실상 저희가 이긴 것 같아요. 태자는 패잔군으로부터 부왕이 사로잡혔다라는 소식을 듣고 항복해야겠다. 항복문서를 직접 작성해서 서원수에게 올렸다. 전부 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틀린 건 2번. 44번의 정답은요. 누구예요? 2번. B에서는 A와 달리 초월적 권위를 명분으로 삼아 너 딱 보니까 하늘이 내린 상인데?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늘이 내린 상인 것 같아. 자신의 생각이 바뀌게 된 이유. 내가 너 죽여버리고 남만 애들 씨를 말려버리려고 했는데 너 얼굴을 보니까 이거 완전히 하늘이 내린 상이네. 좋았어. 용서해 주기로 했어. 45번에요. 틀린 것만 답 확인하시면 되니까. 틀린 건 누구? 그쵸. 태자가 부왕의 본심을 서원수에게 전한 것이 결정적 원인이 되어 부왕의 목숨을, 아니야. 부왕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것은 서원수의 아버지를 극진히 대접했기 때문이지. 나라가 망하지 않게 한 것에서 태자도 역시 충효를 실천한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틀린 것 정답 4번 됐을까요? 잠시 정지.